진짜 마법의 마이크예요? 그럼 당연히 마법의 마이크지. 진짜 못 믿겠다면 실험해봐. 아, 예. 어? 어. 아, 그럼. 넣어놔야겠다. 왜 이러지? 됐다. 아, 감사합니다. 공짜로 줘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집에 도착했다. 영어 공부나 해야겠다. 잠시 후. 다 했다. 이제 그 다음 숙제 없나? 오늘 영어 숙제밖에 없었네. 근데 갑자기 너무 졸리다. 얼른 자야겠다. 다음날 아침. 어? 지각! 지각이다! 지각! 어? 지각! 머리가 다. 아! 양치하고, 세수하고, 옷 갈아입고, 앞이 안 보여. 2시에 하자. 벌써 8시? 아. 안녕히 계세요. 아, 지각 5분 전. 아, 진짜 5분 전. 내 자리. 늦을 뻔했다. 아, 맞다. 김민수한테 복수하기로 했지? 어디 갔어? 이것만 있으면. 김민수, 너 나한테 막말한 거 이제 너도 똑같이 당해봐. 김민규는 박지호한테 욕을 먹을 거다. 아니, 욕이 아니고 막말을 들을 거다. 애들한테 들킬 수도 있으니까. 애들한테 들킬 수도 있으니까 가방에 넣어놔야지.
잠깐만, 쌤이 오늘 무슨 책을 사기로 했는데. 잠깐만. 내 책상이 너무 엉망이잖아. 이제 학교 다니기 힘들다니까. 아, 쌤이 이거 제출하라 했다. 선생님. 왜 그러니? 아, 머리띠 벗어야겠다. 여기야. 그래. 거기 위에 올려놓으렴. 네. 쌤한테 안 혼나고 너무 좋다. 아! 아! 아. <laughs> 야, 앞 좀 잘 보고 다녀. 김민수. 하! 이거 좀 가려야겠다. 응? 어? 갑자기 너무 춥다. 아! 김민수, 내 머리띠 내놔. 싫은데 싫은데 얼른 내놓으라고. 싫은데 싫은데 가야지. 아, 김민수 진짜. 아직 욕을 안 먹었나? 응. 여보세요?
주연아,
어?
아까 누구에 전화했어?
아, 그 있잖아.
어,
나 아까 오전에 전화해가지고 너랑 같이 로블록스 하자고 하려 했는데.
어?
오전에 내가 너랑 로블록스 하려고 하려 그랬는데.
어,
일단은 끊어.
어.
아우, 얘 덕분에 지각 안 했네. 내 마이크. 아, 여기 있다. 응. 근데 김민수도 괜히 불쌍하니까 좀 봐줘야지. 나도 이제 유튜브나 시작해볼까? 그래. 안녕. 안녕하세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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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 오늘은 이춘식 인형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태빈아.
아?
그거 나 유튜브 하는데.
뭐?
아이, 비켜봐. 그 있잖아. 나 유튜브 하잖아. 좋아요 좀 눌러. 좋아요 눌렀어? 근데 지금 영상이 안 눌러졌던데. 뭐 4개, 5개, 6개, 6개밖에 없던데. 서윤이도 그 유튜브 하거든? 근데 걔는 뭐 조회수 뭐 16, 뭐 17 이렇게 나왔대. 좋아요가. 아, 그래서 6명도 있었구나.
난 좋아요. 영상 보면 일주일에 세네 번씩 눌러. 그래서 일주일에 나 좋아요.
눌렀어? 일단 알겠어.
아, 근데 주연아.
응?
너 오늘 놀 수 있어?
나?
놀 수 있어?
나 오늘 다른 애랑 놀기로 했는데. 지민이랑 애랑.
알았어.
다음에 같이 놀자. 야, 천안이 누가 그렇게 통화를 그렇게 많이 하래? 죄송해요. 너 그럴 거면 학원도 다니지 말고 계속 친구랑 통화도 하고 학교도 다니지 마. 알겠어? 네, 정말 죄송합니다. 누나 열받아, 열받아! 이걸로 엄마가 제발 잘 좀 듣게 해주세요. 어서 딸, 어서와 우리 딸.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엄마 얘기해줄게. 뭐야? 2화에서 시작. 신비마트 2화에서 다시 시작. 아, 2화에서 말고 3화에서 시작하는구나. 그럼 안녕. 제가 영상 끝나기 전에 이 춘식이가 귀엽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려주세요. 그럼 안녕.